추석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다양한 음식이 제일 먼저 생각나실 겁니다. 명절 음식이 너무 많아서 뭘 먹을지 고민되신다고요? 술도 곁들여야 하는데 어떤 안주랑 먹을지 모르시겠다고요? 오늘 제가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명절에 빠질 수 없는 술. 맛있는 안주와 함께라면 더 즐거운 명절이 되겠죠? 생각보다 많은 명절 음식에 소고기가 들어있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 명절 음식 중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전은 조선시대 육고기에 밀가루, 달걀물을 입혀 기름에 지진 음식을 뜻하는 전야에서 유래했습니다. 당시 밀가루와 기름이 귀했던 터라 특별한 날에만 부쳐 먹었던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진 건데요. 그 중에서도 육전은 얇게 썬 육고기로 만든 고급 음식입니다. 육전은 보통 육고기 중에서도 소고기를 많이 이용합니다. 부위로는 홍두깨살, 우둔살 혹은 불고기를 사용합니다. 홍두깨살, 우둔살은 지방이 적어 고소하고 불고기감은 모양이 예뻐 종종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육전과 어울리는 술은 무엇일까요? 육전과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술은 바로 막걸리입니다. 막걸리는 본래 도수가 낮고 순하기 때문에 본연의 맛을 방해하는 안주와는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담백하고 심심한 육전은 막걸리와 환상의 짝꿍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갈비찜 역시 명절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입니다. 갈비찜은 조선시대 수라상에 올라가던 고급 음식으로 과거 가리찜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칠 년 궁중 요리사가 만든 음식점을 통해 대중에게 공개되었고 대표적인 잔치 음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세계인이 좋아하는 메뉴가 되었죠. 소갈비는 갈비 호수, 정형 방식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합니다. 그중 갈비찜은 찜갈비 혹은 사태를 많이 사용합니다. 보통 갈비찜이라면 찜갈비 부위로 조리한 것을 떠올리지만 살코기를 더하기 위해 사태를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갈비찜과 어울리는 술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소주입니다. 소주는 도수가 높지만 비교적 깔끔하기 때문에 높은 도수를 중화해줄 기름지고 국물 있는 안주와 잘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달짝지근한 국물과 부드러운 육질을 자랑하는 갈비찜은 소주와 최고의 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국인의 밥상에 국이 빠질 수 없겠죠? 명절의 대표적인 국은 바로 소고기 뭇국입니다. 과거에는 고기가 워낙 귀했던 터라 명절날이나 고깃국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명절 제사상에 올랐던 고깃국은 탕국이었습니다.
탕국은 지역마다 요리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소고기, 두부, 무가 공통적으로 들어갑니다. 또한 제사상에 올리는 음식이기에 파, 마늘 등 향신채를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재료의 가짓수 역시 반드시 홀수로 맞춰야 하고요. 이처럼 탕국의 요리법이 까다롭고 제사를 지내는 가구가 줄어들면서 그 대체제로 소고기 뭇국을 먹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소고기 뭇국에 사용하는 부위는 보통 국거리로 통칭됩니다. 국거리는 보통 양지, 사태, 그리고 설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고기 뭇국에 어울리는 술은 무엇일까요? 사실 소고기 뭇국은 모든 주종과 잘 어울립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소화에 좋은 무와 시원한 국물을 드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해장술을 찾으실 테니까요. 우리나라의 명절엔 삼삼오오 모여 맛있는 음식을 함께 즐기는 전통이 있습니다. 명절 음식은 그 조리법이 복잡하고 손이 많이 가지만 그보다 깊은 역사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드린 것 외에도 훨씬 많은 소고기 명절 음식이 있습니다. 아, 이번 명절에는 못 내려갈 것 같으시다고요? 한두 명이서 명절 음식 준비하기 부담스러우시다고요? 쉽고 간단하게 명절 기분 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대관령한우 추석 선물 세트는 어떨까요? 불판에서 구워지는 영롱한 소고기를 보다 보면 많은 가족과 함께하지 못해도 행복한 명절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